안녕하세요. 오늘 62일째 운동 시작할게요. 잠깐 비가 그쳐서 한동안 비가 내렸는데 이제 좀 비가 그쳐서 운동 좀 할게 나왔는데 바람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쉬운 일이 아니에요. 힘든 일입니다. 그래도 제가 오늘은 좀 기분이 좋아서 이참에 확실하게 빼려고 노력 중이라 그 힘든 고비를 견디는 중입니다. 그러니 좀 나쁘게만 보지 마시고 조금은 안쓰럽게 생각하시고 좋은 쪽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사람들이 보면 제 영상으로서 보면 안 좋게 비꼬는 사람들 많고 그러는데 그러지는 마십시다. 그러다 보면 서로에게 상처 입는 거고 당신들은 그게 아무렇지 않는 말이어도 당사자들은 엄청난 타격과 상처를 받아요. 그 상처가 아주 사회생활에 더 힘들 수 있는 경우, 힘든 수도 있다는 걸 좀 아셔야 됩니다. 그냥 당신들 그게 뭔 상관? 내 할 바 아니다. 이러시면 안 돼요. 아무렇지 않는 내뱉으면서도.
어떻게 그냥 사장님. 어디요?
그래서 같은 인간끼리 그렇게 꼭 서로에게 상처 주면 상처를 줘야 속이 시원하나요? 왜요? 남이 잘 되면 그렇게 배가 아프나요? 그런 거 아니잖아요. 이렇게 거지처럼 구실구실한 게 보기 싫으면 욕할지라도 욕보다는 조금은 도와줄 수 있는 선에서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꼭 그런다 해서 아이고 저 거지 동양시 좀 또 구걸한다 그러고 욕할 필요는 없잖아요. 도와주기 싫으면 안 도와주는 거지만 그래도 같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끼리 서로에게 상처 주는 것보다
너무 좋네요.
그래도 서로에게 좋은 말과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그 힘이 되잖아요. 공정하게 살아가자 해놓고 말은 공정하게 살아가기를 원한다. 그러면서 그런 태도를 보이시면 안 되죠. 공정하게 원하시면 서로 간의 이해심과 배려심과 좋은 쪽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 하실 저야 뭐 이게 내 몫이고 내 운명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하기 싫어도 마지못해 하는 거지만 돈 있는 사람들은 간병하라면 하실 분 계시나요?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. 다 서로 간병하기 싫어가지고 인혁 부모인데도 간병인에 돈 써가면서 간병인 맡기든가 하지만 나는 그러고 싶어서 그럴 돈도 없고 요즘 세상에 누가 자기 부모 아프다고 모셔줄 자식들이 있습니까? 요즘 젊은 것들은 다 부모 등지는 판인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병원에서 간병하고 왔다 갔다 집에 들려서 초롱이 나비 산책시키고 그러고 또 운동하고 어쩌고 하는 게 당신들한테는 이게 별거 아니고 참 할 일 없이 돌아댕긴다 이러겠지만서도 아무나 못합니다. 이거 하라 해도 안 할 겁니다. 이거는 월급 준다 해도 못할 겁니다. 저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있고 그래서 요양보호사도 한 일도 한 적 있었고 근데 이제 내 체력이 딸리고 내가 힘이 묻히니까 내가 골병이 들어서 내가 아프니까 남을 간병할 수 있는 처지가 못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요양사 직업을 선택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래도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, 그래도 어떻게든 엄마가 계시고 어찌됐든 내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초롱이, 나비, 엄마 이렇게 얘네들 뿐이니까. 그래서 내가 없으면 이 사람은 어찌 살아갈지는 모르겠지만 방법은 있겠지만 그래도 마음에 걸리는 건
모여서 나도 그래서 깜짝 놀랐어.
<laughs>
그렇게 하고 보내잖아.
마음에 걸리는 겁니다. 뭐 딴 사람들은 내가 죽으면 훨씬 더 잘 살 거라고 하지만은 그러고 다들 욕하는 사람도 있지만서도 그래도 사람 마음이 내가 없으면 못 살 거다는 그게 있어요. 우리 이웃 사람들은 우리 엄마가 없으면 나는 죽을 거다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우리 엄마 때문에 내가 살고 있고 버티는 거다. 뭐 그 말은 틀린 말도 아닐 수도 있죠. 그래도 그 말이 참 썩 듣기 썩 좋지는 않은 말이거든요. 마음이 참 상하고 상처받아요. 이제 두 바퀴 돌았습니다. 굳이 사람들에게 상처 줄 필요 있나요? 그게 당신들이 살아가는 목적인가요? 사람에게 상처 주고 치고받고 싸우고 등지고 꼭 그래야만 살아갈 수 있는 명분인가요? 그냥 서로 서로 좋은 쪽으로 봐줘가면서 좋게 상처 안 주고 살 수는 없는 나라인가요? 꼭 그렇게 나쁘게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그래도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끝에 이제 슬슬 보인가 싶어서 저보고 사람들이 살 빠졌다 그러더군요. 볼살도 좀 빠진 것 같다 하면서.
그래서 그 말 듣는데 살 쪘다는 말보다 살 빠졌단 말이 기분은 좋더라고요. 사람이라는 게 참 칭찬에는 약한 것 같아요. 나쁘게 말하면 기분 나쁘고 상처받는 거고, 좋은 쪽 만나면 기분 좋고 신나는 거고, 그러면 하루 일과 보내기가 편하잖아요. 그래서 비가 잠깐 그쳐서 오늘도 잠깐 운동하다가 가려고 나왔거든요.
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라면 살며시 너에게로 다가가 모든 걸 고백할 텐데 전화도 할 수 없는 밤이
내 꿈이 가을지 몰라도 이룰 수 없을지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도전은 해보고 싶은 욕심인 거죠. 어차피 인생은 한 번뿐, 죽는 것도 한 번뿐, 다시 살아돌을 수 없는 이왕의 수명이 길어서 살아있는다면 뭐가 됐든 간에 도전해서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도 나쁘진 않잖아요. 이제 세 바퀴 돌았습니다.